안토니오 어택 데미지 십 퍼센트가 십 레벨마다 세진다라는 옵션이 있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조정 어떻게 한대? 아, 공격은 저절로 나가네? 키보드로 조정하는 거야? 이거 뭐 다른 버튼 없나? 한 손은 놀아도 되는데? 바라보는 방향으로 칼날 발사, 짧은 delay가 있습니다. 보호막 생성, 캐릭터 수위를 도는 책을 형성, 짧은 delay 있다. 이거 하자. 안 도는데요? 아, 주위를 도는 책이 없는데? 뭔데? 아, 알아서 도네? 야, 이거 방향키만 쓰는 게임이에요? 심노잼인데 이게 왜 인기가 많지? 아니, 이거 깬다라는 게 기준이 뭔데요? 끝판이, 끝판이 어딘데? 이거는 데미지는 지금 어차피 한 방 뜨니까 도끼죠. 아니, 내가 이런 거 좀 님들 생각을 잘해요, 이런 거. 내가 이거, 이런 거 내가 잘해, 내가. 어, 피가 왜 깎이죠? 아니, 나 맞지도 않은데 왜 피가 깎이죠? 좋아, 좋아. 쉽다, 쉬워. 야, 첫 판에 바로 엔딩 보는 거 아니야, 이거?
만만하다. 저 한 시간 하고 깐스런 각 나옵니다.
삼십 레벨이라고? 아, 삼십 분? 지금 삼 분 지났지?
말조심 말조심.
너무 쉬운데. 오! 바닥에 떨어진 게 경험치라고요? 아하. 나 피가 왜 없죠? 나 몹한테 맞은 기억이 없는데요? 좆됐다. 뭔가 큰 게 위기, 큰 위기가 온 것 같은데? 살 수 있을까? 얘가 나한테 희망을 줬으면 좋겠다. 도끼? 하, 씨. 도끼로는 살 수 없는데. 으, 아! 아! 자, 이번에 칼날충으로 갑니다. 제발 살고 싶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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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제, 이제 조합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불꽃 채찍이 되는구나. 그냥 이거 두 개 먹으면 이게 불꽃 채찍으로 바뀌는구나. 왼쪽에 있는 무기를 팔 렙, 만렙 찍고 우측 액세서리가 레벨과 상관없이 소유 중이면, 아, 결국은 이 조합템 먹기도 힘드네. 하나를 원툴로 일단 팔을 찍어야 되네. 이해 완료. 자, 자, 도, 도끼랑 어울리는 거 뭐야? 도끼랑 촛대. 도끼 촛대. 도끼 촛대 간다잉. 도끼 촛대. 근데 지금 촛대 없잖아. 일단 fireball 가. 오케이, fireball. 야, fireball은 조합 뭐 있어? Fireball 나뭇잎, 해골 파, 해골. 어, 이속! 이속 존나 중요하지. 이속 사. 나이스. 엠티탐, 쿨타임이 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아, 요거 좀 땡기는데요? 어! 잠깐만. 도끼를 계속 빨리 미느냐, 아니면은 백화검을 미느냐. 그래, 백화검 가자. 야, 한쪽 방향 두 번 치는 꼼수 피지컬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빵! 빵! 와, 어렵네. 빵! 빵! 아씨, 안 되네. 빵! 아, 안 되네. 아까 됐, 아까 됐는데. 빵! 다시. 빵! 봤지? 방금 봤지? 빵! 바, 방금 본 사람. 빵! 다시. 빵! 봤지? 빵! 지나? 죽나? 죽나? 아! 아! 제발 형님! 살고 싶다 진짜 이 개새끼야. 에에! 치킨, 치킨 좀, 치킨 좀 주세요 이 개새끼들아. 이거 뭐야? 오, 씨발. 으, 아, 이거 뭐? 야, 법사 개사기네. 유도탄이네 씨발. 진작 법사 할걸. 불, 이제 불말 말고 화염지대로 간다잉. 자, 화염지대 간다. 보자 보자. 투사체 한 개 증가, 범위 이십 퍼센트 증가. 가자. 좋아. 이거 깨겠는데? 이거 좀 사기인데요?
힘에서
화염지대 좋은 이유 알겠다. 화염지대 개사기네. 야, 화지 이제 무조건 간다. 그냥 이거 광역들이네. 이거 폭류유성이네.
좆됐다, 좆됐다. 지금 사기캐 되는 중. 문 열어, 개새끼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건방진 새끼들아. 문 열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완드. 어? 잠깐만. 이 책. 어? 완드랑 조합인데요? 이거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맞지? 근데 완드도 먹고 싶은데요? 그래. 자, 그러면 완드 두 개만 더 먹으면 이제 전설, 네, 전설 용랑 제십봉. 오케이. 어, 뭐고? 어, 싸! 어, 다섯 개! 야, 다섯 개! 좆됐다. 어! 오, yes! 오, yes! 제발 살자. 살기만 하자. 이제 템만 뜨면 되거든요? 이거다! 나오나? 용랑 십봉 나와주나? 어? 뭐야? 또? 아니, 뭐야? 자, 전설템 나왔지? 가운데 저거 전설템이죠? 야, 전설 나왔어. 야, 전설 씨 미쳤는데? 용랑 십봉 이거 이거 아 유튜브 올릴 수 있나? 너무 노잼이라서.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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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뚫어! 길 뚫어! 문 열어! 문 열어, 이 새끼들아! 문 열어! 문 열어! 으, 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 새끼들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잠깐만! 어, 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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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아, 데미지 너무 약해. 아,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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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문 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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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치킨!
야, 저기 보물상자 있는데 보물상자 먹으러 가고 싶은데 가도 되겠나? 길 좀 뚫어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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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삼십 분 엔딩이라 했지. 삼 분 전. 엔딩 삼 분 전. 길 뚫어! 좆됐다! 박쥐 길 안 뚫린다! 좆대뻗다! 박쥐야, 부탁한다. 길 좀 열어주겠니? 제발 박쥐야. 제발, 나 이제 곧 죽겠다. 제발, 제발 박쥐 형님, 박쥐 형님. 제발. 치킨, 치킨. 오! 최대 체력. 아! 뭐 들어온다, 뭐 들어온다. 잠깐만. 최대 체력. 아! 최대 체력. 오! 오! 제발, 길, 길, 왼쪽 길, 왼쪽 길, 왼쪽 길, 왼쪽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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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아, 뭔데? 아, 아, 사십오 초 남았는데, 아. 자, 미션 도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부드럽게 사냥 중. 어어어. 투사체 개수 증가. 이거 개사기죠? 달달하고. 경험치 달달. 달달하구만. 자, 비둘기 들어가자. 자, 상자 들어가자. 로또! 나이스, 나이스. 다 좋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경험치 복사 중. 야, 이거 또 증가. 투사체 또 증가야? 조져 뿌따. 벌써부터 사기치기 시작. 팔 분대. 이미 지금 맵 전체 지금 핑퐁 중. <laughs> 자, 부메랑도 달달하고. 이야, 이거 뭐, 이거 경험치 복사 아닙니까? 예?
와, 와, 쿨감 개사기였네. 야, 상자 좀 줘봐! 박쥐야, 죽어줘! 그렇지, 왔다. 가자. 용왕 십봉! 십봉! 십봉 안 주면 존만캔. 그렇지, 용왕 십봉 나왔고. 제자리 시집박아, 그냥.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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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달려, 후달려. <laughs> 농담, 농담, 농담. <laughs> 와. 와. 쌌다. 와, 야, 폭, 폭류유성에 비둘기 하니까 그냥 애들 그냥, 그냥 녹아버린다. 아무것도 못한다. 아, 오줌 마려운데? 근데 좀 불안하기도 하고, 안 불안하기도 하고. 나 바로 화장실 갔다 올게. 될 듯, 될 듯, 될 듯. 오이. 수금 타임, 수금 타임. 아니, 이거 똥 싸고 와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아, 똥 싸고 올게. 이제 뭐 먹을 게 없네? 어? 이 자식들 봐라. 이 새끼들이 감히 지금 여기가 어디 안전이라고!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
내 바지 내렸다가 다시 돌아왔어.
야, 골드 복사인데 이거? 골드 복사야 이거. 좆됐다 나. 살짝 위기, 살짝 위기, 살짝 위기, 살짝 위기.
집중, 집중, 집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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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깬 거지? 이거 원래, 원래 이거 못 깨는 거잖아. 원래 얘는 못 깨는 거잖아. 아, 뭐 재밌네. 하이퍼 난이도가 있다고요? 너무 빨리 깨버렸으니까 하이퍼 한번 해봅시다. 해골로 오늘 그러면 하이퍼 바로 보여줘? 깨는 거 보여줘? 비둘기. 하이! 이게 뼈다구가 날아가서 몹들 사이에 튕기네. 그래서 사기라고 하는 거구나. 제가 님들 몰이를 좀 잘하죠? 이게 바람의 나라에서 이렇게 몰이하거든요. 바람의 나라 몹몰이 이렇게 하거든요. 그 옛날에 그 환수 키울 때 육문, 어? 뭐 이런데 몹몰이 해본 사람 알 거다. 육문, 칠문, 그, 어? 본연 환성에서. 어허이, 박쥐 새끼들. 어허이, 귀여운 박쥐 새끼. 이속 빠른 거 보소. 어? 어허이, 귀여운 새끼. 어, 잠깐만, 잠깐만. 타임. 진짜 좆됐다. <laughs> 쉐켄! 쉐켄 좀 주세요, 제발! 으! 으! 으!
아! 으아! 제발! 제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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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줘! 치킨! 치킨! 이거 필요 없어! 치킨 줘! 제발! 살아야지 씨발 뭘 하지! 제발! 형님 치킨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아! 아! 초반 부메랑 개사기네. 타임 미션 보고 가겠습니다. 십오 분 넘길 시. 아, 고맙습니다. 바로 깨드릴게요. 바로 깨드릴게요. 안 봐줍니다. 이거 일단 번개 버려. 무조건 이거 폭류유성이 제일 사기야. 무한 레벨업. 쉬지 않는 무빙. 끝없는 성장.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돌파 돌파. 으! 또 온다. 박쥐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준비해. 어디서 올지 몰라. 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디서 올지 몰라. 어디서 올지 몰라. 으! 아, 씨발 새끼. 좆대 붙다. 개새끼. 개새끼. 여기까지 합시다. 재밌었습니다.